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칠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현대 엑센트신형 일 점 사 프리미어 등급 차량입니다. 수동 미션이고요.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육백오십 킬로미터, 판매금액 사백팔십오만 원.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이천십이 년 칠월 이십삼일 출고 이천십이 년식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육백오십 킬로미터, 성능보증 보험사는 메리츠화재로 되어 있고요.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메리츠화재 통해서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보시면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에서 이제 단순 교환 세 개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이제 보시면 원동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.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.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가장 인기 있는 화이트 색상 차량이고요. 전면, 측면, 후측면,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 전면 사진, 후면 사진, 휠 타이어 상태 너무나 좋아 보이고요. 엔진룸, 하이패스 룸미러, 버튼 시동 스마트키, 십이만 이천육백구십오 킬로미터, 오 단 미션, 수동 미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조수석, 운전석, 뒷좌석, 시트는 다 너무나 깨끗해 보이고요. 핸들 리모컨, 전동접이 사이드미러, 라이트, 운전석, 조수석, 열선 시트, 트렁크, 차는 엄청 깨끗해 보이네요. 자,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이천십이 년 칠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현대 엑센트신형 일 점 사 프리미어 등급 차량입니다. 수동 미션이고요. 십이만 이천육백오십 킬로미터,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 사백팔십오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